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바리새인들의 비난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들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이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일을 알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심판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귀신이 들려서 눈이 멀고 말을 못하는 사람 하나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치유의 결과에 주목하기보다는 예수님을 헐뜯고 싶어서 어떤 능력으로 이러한 일을 했는지 집중합니다. 그들은 약하고 고통받는 이웃에 대해서 무감각하였고 그 더불어 자신의 영적 상태에도 무감각했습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들이 신봉하고 있던 율법과 정결 예법에만 집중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이 치유되었다는 사실보다는 안식일을 범하고 정결 예법을 지키지 않으며 민족 반역자 세리들과 부정한 죄인들과 어울리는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을 고치실 수 있는가에 대한 불만만 가득할 뿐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결국 예수님의 치유 기적을 폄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치유 기적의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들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급기야 예수님이 이러한 능력을 가진 것은 마귀의 두목인 바알세불의 능력으로 가능했다고 헐뜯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마치 마귀의 수장 사탄이라 비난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이들에게 비유를 통해 반박하셨습니다. 어떤 나라든 어떤 도시든 어떤 가정이든 내부적으로 분열하고 다투면 그 나라는 망하고 말 것이다. 내가 만일 귀신의 두목이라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하겠느냐? 내가 귀신을 쫓아내고 있다면 나는 성령의 힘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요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다. 바리새인들은 앞뒤가 안 맞는 이야기를 하는구나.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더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아, 너희들은 나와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구나. 어떠한 죄든 다 용서함을 받지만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나의 일을 반대하는 사람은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선한 것처럼 옳은 것처럼 행세하고 있지만 결국 그 결과는 사람들을 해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에 가담하고 있구나. 너희는 너희가 한 말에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예수님의 말처럼 바리새인들의 말은 앞뒤가 안 맞았습니다. 이 안 맞는 이유는 자기의 법칙과 자기 신념을 우상화했기 때문입니다. 자기 우상에 빠진 사람은 실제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보고 싶은 현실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결국 주변 이웃을 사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생각, 자기의 의만이 중요하기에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수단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상처럼 섬기는 자신의 신념을 반대하는 경우에는 모든 이들을 다 적대시하고 악마화하고 정죄하고 심지어 바리새인들은 자기와 반대편에 있는 이들을 죽이는 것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결국 다른 이들의 고난과 고통을 외면하였고 심지어 비난하고 정죄하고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우상 숭배적 태도는 예수님마저도 사탄으로 몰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는 과연 이런 바리새인과 같은 나만이 옳고 모두가 틀렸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아집과 교만한 모습은 모든 사람을 수단화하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를 돌아봐야겠습니다. 너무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이 맞다라고만 생각하기보다는 그것에 갇혀있기보다는 좀 더 넓은 시선으로 사람들의 말을 듣고 틀림이 아닌 다름을 좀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남을 정죄하거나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약한 자들은 약한 자대로 품어야 되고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대로 사랑해 주어야 합니다. 약함과 가난함이 게으름의 상징이나 비난받고 욕먹어야 할 일은 아닙니다.
판단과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그저 사랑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나의 신앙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은 나에게 과연 지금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나의 신앙에 문제가 있다면 나는 아마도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다. 첫째 되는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다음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님 앞에 내가 내 안에 사랑이 없고 오직 주님의 사랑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내가 주님 앞에 겸손히 고백할 때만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차고 넘치는 은혜가 부어지고 그 은혜의 사랑의 힘으로만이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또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순절 기간 무엇보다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맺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